탈북 청소년들을 위한 수준 높은 교육 프로그램을 인정받은 영호남 유일의 탈북 대안학교를 취재했습니다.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고독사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교회의 역할을 돌아봤습니다. 십팔 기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이 위촉장을 받고 공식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평생 정치학을 공부한 칠십오 세 정치학 박사가 하나님의 뜻으로 한국 정치사를 분석한 책이 나왔습니다. 굿티비 부울경본부에서 아버지들이 모여 기도하는 파파클럽 기도회 현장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자율적인 교육을 실시하는 대안학교가 학력 인정을 받는 일반 학교 지위를 갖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탈북 학생을 위한 기독교육으로 교육청의 인가를 받은 영호남 유일이자 부산에선 일 호의 사립대안학교가 있어 취재했습니다. 부울경본부 이진우 피디입니다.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밝은 표정으로 즐겁게 뛰놀고 있습니다. 이들은 언어와 문화가 달라 일반 학교에서 차별 대우를 받는 등 한국의 교육 문화에 적응하지 못해 이곳 대안학교를 찾은 탈북 학생들입니다.
한국 아이들하고 생활하면서 도무지 차별과 이런 왕따 이런 것들이 견디지 못하는 아이들도 이제 그 아이들이 대부분이고, 아이들 학교 안 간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 중심으로 가르치고 있고요.
이천십이 년 방과 후 교실로 시작한 장대현 중고등학교는 탈북 청소년들의 안정적 정착과 대학 진학을 힘껏 도왔습니다. 노력은 결실을 맺어 이천이십이 년 교육청 인가를 받으며 영호남 유일의 탈북 대안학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장대현 중고등학교의 교육 목표는 통일세대 기독인재 양성입니다. 대안학교의 자율적 교육 프로그램으로 인성과 지성은 물론 영성과 소명까지 가르치다 보면 입학 초기 신앙심이 없던 아이들도 졸업할 때는 기독인재이자 통일선교사가 된다는 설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올 때는 아이들이 신앙도 없이 그냥 막 옵니다. 아이들의 자, 자율적인 신앙생활하는 분위기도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서서히 기독교인이 돼가요. 졸업할 때 백 퍼센트 우리가 세례받습니다.
학생들은 탈북하는 과정에서 죽음의 고비를 넘긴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 기쁘다고 말합니다. 생활이 안정된 후 이들은 어떤 미래를 꿈꾸는지 물었습니다.
저는 웹툰 작가가 되고 싶은데 어, 그림을 통해서 통일을 알리고 어, 저희 신념을 사람들에게 전해서 좋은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찬양을 이제 연주하다 보니까 음, 교회 쪽 이제 반주 연주가를 잠깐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은 기독교 가치관을 담은 교육으로 변화되어가는 학생들을 보며 사명을 다할 수 있어 보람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더 이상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다라고 말했던 아이들이 학교 생활하면서 밝게 웃고 그리고 나도 사랑받기 충분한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감정 표현을 했을 때 그때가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서로 배우고 또 서로 가르치기 힘쓰면서 그렇게 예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함께 느끼는 것 같아요.
통일시대를 준비하는 장대현 학교. 오늘도 북한 곳곳에 복음을 전할 통일 선교사들이 자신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부울경본부 이진우입니다.
홀로 사는 사람들이 늘며 고독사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개인화된 사회 속 한국교회가 고독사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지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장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 일 인 가구 비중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삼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일 인 가구의 증가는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져 고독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이십일 년 조사된 고독사 인구는 삼천삼백칠십팔 명으로 최근 오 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렇지만 현재까지 고독사와 무연고 사망자의 경계가 불분명하고 위험군에 대한 통계가 없는 등 사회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이런 가운데 예장통합 사회봉사부와 사회선교위원회가 고독사를 방지하고 교회의 역할을 모색했습니다.
아, 오늘 우리 시대가 어, 참으로 이 고독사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제외시킬 수 없는 그런 현실이 되었고, 우리 특별히 교회들이 현장에서 직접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교회의 역할을 고민하고자 포럼에 특별히 초청된 특수청소업체 에버그린 김현섭 대표는 대부분의 현장에서 고립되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은 흔적을 공통적으로 발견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혼이나 사업 실패 등으로 인해 내몰린 중년과 도박과 투자 실패 등으로 은둔하는 청년들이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대표는 고독사 방지 대책으로 이들이 처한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교회에서 작은 일을 제공하는 등 현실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간단한 일자리라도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한 두 시간만 일하더라도 청소나 아니면 쓰레기 분리수거 아니면은 뭐 식사 준비, 간단한 일이라도 어쨌든 경제적 자립이 되면 그분들이 집에만 있는 분들이 이제 나오셔서 교류하고 그 활력을 얻고 그다음에 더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역교회가 지자체와 협력해 반경 일 킬로미터의 고독사 위험군 발굴에도 나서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개인화되는 사회 속 마지막 연결고리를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무조건 우리 교회가 문을 열고 단절되어 있는 곳에 찾아가서 사랑의 쓰리락을 누르는 거예요. 두드리는 거예요.
오픈도어 박민선 이사장은 교회가 서로 간의 신뢰가 무너진 사회를 품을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결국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건강하고 서로를 돌볼 수 있는 커뮤니티, 그 공동체를 교회에서부터 제공을 해줘야 어, 그러, 그를 통해서 마음을 열고.
경제적 어려움이 고독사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는 만큼 이들을 돌볼 교회와 정부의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GOODTV 기독교 복음방송이 이천십육 년부터 운영하기 시작한 글로벌 선교방송단이 십팔 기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선교기자와 선교사 기자로 활동한 십팔 기 구성원들은 이웃사랑을 널리 퍼뜨릴 것을 다짐하며 첫 발을 내딛었는데요. 김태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나눔과 사랑을 널리 퍼뜨릴 것을 다짐하며 힘차게 선서하는 남녀노소 신도들. GOODTV 기독교 복음방송이 이천십육 년부터 운영하기 시작한 글로벌 선교 방송단이 십팔 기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십팔 기 위촉에 앞서 전국에서 삼백사십여 명이 지원했고 최종 스물한 명이 위촉받았습니다. 한국 교회와 기독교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참여한 가운데 최종 선발을 마치고 공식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방송 매체를 통해서 소외된 자, 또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좋은 그 방송을 통해서 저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또 용기를 부어주고.
위촉장을 수여한 김명전 GOODTV 대표이사는 약자를 섬기는 이야기, 사랑을 나누는 소식에 소재의 한계나 범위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기독교인의 이야기가 아닐지라도 본받고 배울 수 있다면 그 역시 소중한 가치를 담고 있다며 글방단을 격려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의 이야기여도 좋, 좋습니다. 우리 크리스찬이 충분히 본받을 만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다면 그것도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 모습을 닮아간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겁니다.
위촉 감사 예배에서 설교를 맡은 박대준 목사는 따뜻한 마음으로 작은 자를 섬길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러분의 격려를 통해서 누군가가 살아갈 소망을 얻을 수만 있다면 말이죠. 여러분이 높아지고 여러분이 대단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때문에 누군가가 높여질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이 예수님이 되는 것이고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겁니다.
이날 위촉식 현장에는 십칠 기 위촉자 중 활발하게 활동한 이들의 경험담과 또 십팔 기를 향한 격려도 이어졌습니다.
어, 이 세상을 악이 장악한 듯 보여도 음, 여전히 하나님 일하고 계심을 저희가 보는 것 같습니다. 그 귀한 소식들을 우리 십팔 기 선교 기자님들도 열심히 또 최선을 다해서 또 그 소식을 전달해 주시고.
위촉장을 받은 글방단 십팔 기는 앞으로 교회 선교 활동 소식이나 기독교 가치를 담은 나눔과 헌신, 또 훈훈한 미담 사례 등을 발굴해 전합니다. 이들이 전하는 복음 소식은 GOODTV 뉴스와 데일리굿 뉴스, 또 위클리굿 뉴스를 통해 전파됩니다. 현재 일 기부터 십팔 기까지 활발하게 활동 중인 가운데 올해 하반기에는 글방단 십구 기가 출범할 예정. 글방단 활동을 희망하는 이들은 GOODTV 기독교 복음방송으로 문의하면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태용입니다.
해방 이후 이천십칠 년까지 하나님의 뜻으로 한국 정치사를 살펴본 신간 뜻으로 본 한국 정치가 나왔습니다. 이천십일 년 같은 제목으로 출판됐다가 박근혜 정부 탄핵까지 다룬 증보판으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저자는 해방을 하나님의 선물로, 한반도 분단을 하나님의 채찍으로 해석합니다. 이후 이승만, 이명박 대통령 등 기독교임을 앞세웠던 리더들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기독교가 권력, 자본과 함께 어떻게 성장했으며 회개할 부분이 무엇인지 짚어줍니다.
역사적인 기록이나 사회과학적인 분석으로서 도달할 수 없는 종교적인 진실에 도달하고 싶어서 이 책을 썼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별히 기독교를 믿는 젊은 분들이 조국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우리 역사를 볼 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어떻게 사랑하셨고 또 어떤 방향을 주셨는가 하는 거를 고민을 하면서 미래를 생각해 보셨으면 해가지고서 이 책을 썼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자인 박문규 학자는 서울대 정치학과, 시카고 대학, 아이다호 주립대학에서 공부한 정치학 박사입니다. 최근까지 미국 캘리포니아 인터내셔널 대학 학장으로 일하다 은퇴했습니다. GOODTV 부울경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가 이십오일 부산 포도원 교회에서 열린 사월 파파클럽 기도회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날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 부본부장 최상림 목사는 지금 있는 그곳에서라는 주제로 설교를 전했습니다. 최 목사는 참석자들에게 함께 모여 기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시작될 것이라며 부산의 아버지들이 한마음으로 모여 기도의 불길을 이어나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작년 삼월에 출범한 파파클럽은 오는 유월 육일 나라와 민족을 위한 아버지 금식 기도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GOODTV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전주시 장로교회 연합회가 북한 어린이를 돕기 위한 부흥회 준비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십칠일 전주 북문교회에서 열린 이번 기도회에는 장로교회 연합회 소속 목회자와 장로들이 참석해 유월 구일에 열리는 북한 어린이 돕기 부흥회 성공 개최를 위한 마음을 모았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는 주제로 설교에 나선 전성교회 윤인성 목사는 우리는 온전히 주님께 문제를 맡겨야 한다며 안 되는 이유를 찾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자고 권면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설교 이후에는 연합회와 부흥회를 위해서 북한의 복음화와 선교사를 위한 특별 기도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집회에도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오셔서 집회에 참여하고 그런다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고, 특별히 연합이 필요한 때 그 연합을 통해서 잃어버린 신뢰도 찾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속에 선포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격려사에 나선 전북특별자치도 서거석 교육감은 열악한 북한 선교지에 계신 분들을 위해 기도와 많은 관심이 필요한 것 같다며 아이들의 인권 문제를 위해 항상 앞장서는 우리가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각종 무장단체의 범죄가 끊이질 않는 나이지리아에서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삼 개월간 최소 이천오백여 명이 살해되고 이천백여 명이 납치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현지 일간지 데일리 트러스트가 보도한 올해 일 분기 나이지리아 내 살해 납치 사건 현황에 따르면 하루 평균 스물여덟 명이 살해되고 스물네 명이 납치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북중부에서 살해된 사람이 전체 팔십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이들 중 대부분은 도적으로 불리는 무장단체와 이슬람 무장단체의 공격에 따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슬림 유목민과 기독교인 농민 부족의 유혈 충돌도 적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는 이천십사 년 치복 공립여학교 납치로 악명을 떨친 보코하람을 비롯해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가 십 년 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빅파이브로 불리는 서울 시내 주요 다섯 개 대형 병원 소속 교수들이 모두 일주일에 하루 외래 진료와 수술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십육 일 의료계에 따르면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서울아산병원, 삼성서울병원이 이미 일주일에 하루 휴진을 공식화한 데 이어 서울성모병원 교수들도 휴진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서울대병원과 세브란스병원 교수들은 다음 주 화요일인 이달 삼십 일에, 세브란스병원 교수 비대위는 이달 삼십 일을 시작으로 내달 말까지 매주 하루 휴진을 이어갑니다. 빅파이브 소속 교수들이 일제히 하루 휴진을 예고한 데 따라 일부 병원에서는 이미 진료를 조정하거나 대체 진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독도를 영유권 분쟁 지역으로 잘못 기술한 국방부의 장병 정신교육 교재가 발간되기 전 내부적으로 해당 기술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있었지만 수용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방부는 이십육 일 정신전력교육 기본교재 독도기술 관련 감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발간 당시 담당 국장과 과장 등 네 명에 대해 경고 및 주의 처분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가 일선 부대에 배포한 정신전력교육 기본교재는 독도를 센카쿠 열도, 쿠릴 열도와 동일시하면서 영토 분쟁이 진행 중인 지역으로 기술했습니다. 이런 기술은 독도 관련 영유권 분쟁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에 반하는 것입니다. 국방부는 이런 문제가 발생한 이유에 대해 민간 전문가가 없이 집필진 전원이 현역 군인 위주로 구성된 점, 교재 최종본에 대한 적절한 검토가 이뤄지지 않았던 점 등을 꼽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도입된 국민연금 제도가 점점 무르익어가면서 다달이 백만 원 이상의 연금액을 받는 수급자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달 백만 원 이상의 국민연금을 수령하는 사람이 칠십만 명에 육박한 것입니다. 이십육 일 국민연금공단의 국민연금 공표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 기준 월 백만 원 이상의 국민연금 수급자는 약 육십팔만 칠천 명으로 남자가 약 육십오만 오천 명, 여자가 삼만 천 명입니다. 이 중에서 노령연금의 경우 월 백만 원 이상의 노령연금 수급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이십 년을 넘는 사람들입니다. 월 이백만 원 이상을 받는 사람도 약 만 칠천 명에 달했습니다. 일요일인 이십팔 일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 서울 종로구 광화문 광장부터 마포구 상암 월드컵 경기장 일대 구간 교통이 순차로 통제됩니다. 서울경찰청에 따르면 이공이사 서울 하프마라톤 대회 집결지와 출발지인 세종대로 구간이 이십팔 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통제됩니다. 태평로, 서소문로, 마포대교는 오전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까지, 여의대로 양화대교, 월드컵로 구간은 오전 여덟 시 오 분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교통이 통제됩니다. 경찰은 교통 혼잡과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대회 당일 교통경찰 등 인력 육백이십칠 명을 배치해 원거리로 차량 우회를 유도하는 등 차량 소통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또 서울시는 통제 구간 내 버스 노선을 임시로 조정할 계획입니다. GOODTV 뉴스 김효미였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하마스의 최후 보루로 지목된 가자지구 최남단 라파에 대한 이스라엘군의 공격이 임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스라엘군은 현지 시간 이십오일 라파 공격을 준비하기 위해 가자지구에 잔류했던 나할 보병여단을 철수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외신들은 이스라엘군의 주력인 나할 보병여단이 재정비 등을 위해 철수하면서 라파에 대한 이스라엘군 진입작전이 임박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집트와도 가까운 라파는 현재 백만 명 이상의 가자지구 피란민이 대피해 있는 곳으로 미국 등 국제사회는 이스라엘이 라파 공격만은 자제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러시아와 중국, 북한, 이란 등 권위주의 국가의 군사협력 강화에 대해 또 한 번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옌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은 북한 공장들이 러시아를 위한 군수품 생산을 위해 전면 가동되고 있다며 최근 육 개월 사이에만 만 개 넘는 컨테이너가 북한에서 러시아로 인도됐고 이는 포탄 백만 발이 훌쩍 넘는 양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이어 이란 역시 샤헤드 드론 수천 기를 비롯해 러시아에 상당한 지원을 하고 있다며 지원의 대가로 북한과 이란은 미사일과 핵 역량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러시아 기술과 물자를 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현지 시간 이십오일 중국의 과잉 생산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어떠한 방안도 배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옐런 장관은 이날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중국의 과잉 산업 생산 문제는 미국과 동맹국의 최대 우려 사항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과잉 생산은 미국에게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유럽이나 일본, 인도나 멕시코와 같은 신흥시장에도 문제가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 중국이 미국의 고용을 위협할 수 있는 정책을 수정하도록 압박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다음 달 중국을 방문할 전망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현지 시간 이십오일 러시아 산업기업인연맹 회의에서 오월 중 중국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날짜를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이번 방중은 내달 새 임기를 시작하는 푸틴의 첫 해외 방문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달 대선에서 오선을 확정한 푸틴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 정상회담을 갖고 양국 간 결속을 재차 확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주말에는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한낮에 대구는 삼십 도까지 치솟아 때이른 더위가 예상됩니다. 이 때이른 더위는 월요일에 전국에 비가 내리며 누그러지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강릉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이십팔 도, 대구 삼십 도, 부산 이십사 도, 제주 이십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전국 곳곳에서 한여름 더위가 나타날 전망입니다. 기온이 삼십 도까지 치솟으며 칠월 수준의 더위가 기승을 부리지만 날씨는 맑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월요일에는 비가 온다고 하니 막바지 봄날씨 만끽하시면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